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취소를 검토하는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강원도 원주에서 시행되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기망행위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알아볼 현장은 원주 반곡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원주 반곡 지역주택조합이 추진하는 사업은 강원도 원주시 반곡동 1507-4번지 1원에 아파트를 신축하여 분양하는 사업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반곡 스타힐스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이란 주택법에 의거하여 일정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들이 모여 주택 마련을 위한 조합을 구성하고 조합이 사업 주체로서 토지를 매입하고 건축비를 부담하여 주택을 건설 공급하는 제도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큰 문제점이 있는데요. 사업 부지 소유권 확보부터 건물 사용 승인 후 입주 시까지 정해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최종 분담금이 얼마가 될지 예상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문제는 조합원들이 나중에 추가로 늘어난 공사비를 모두 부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추가 분담금을 내서라도 아파트가 지어지면 다행인데 심지어 돈이 모자라서 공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실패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면 조합원들은 생돈을 날리게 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조합의 대표를 비롯한 임직원들과 분양대행사들은 이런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안심보장증서를 조합원들에게 교부합니다. 사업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 분담금을 전액 돌려드릴 것을 보장한다는 내용인데요. 바로 이 약속, 지킬 수 없는 약속이기에 기망행위에 해당합니다. 원주 반곡 지역주택조합에서 안심보장증서를 받고 조합 가입을 하신 분이 계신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역주택조합에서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한 경우에 그 증서는 효력이 없다는 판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효인 증서를 발행해서 조합원들을 기망했다는 뜻이죠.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하려면 총회를 거친 후에 교부해야 하는데 증서 교부 당시에는 총회를 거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분담금 반환을 보장하면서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그 계약은 무효입니다. 따라서 조합 가입 계약을 실효시킬 수 있고 납부했던 분담금을 돌려받게 됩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